뉴스를 보는데 지금 뉴스는 계속 코로나 얘기밖에 없잖아요. 채아랑 같이 티비로 뉴스를 보다가 채아가 이제 뉴스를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서 다른 걸 딱 틀었는데 채아가 엄마 아까 그거 봐 이러는 거였어. 내가 뉴스? 이랬어. 그러니까 응. 그래서 내가 왜? 그러니까 그거 봐 그거 봐 이러면서 뉴스를 계속 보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뉴스를 보면 그 감기의 심각성을 자꾸 확인을 하려고 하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내가 감기를 걸리면 나도 저렇게 저렇게 되는 거야? 이런, 이, 이런 거. 근데 할머니가 이제 지나가면서 얘기했어. 어우, 그거 장난 아니네. 어, 요즘 너무 심각해. 이러면서 채아야, 너는 이제 마스크 꼭 하고, 어, 손도 자주 씻고, 어우야, 머리도 자주 감아야겠다. 이랬어. 그러니까 갑자기 채아가 머리 감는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머리? 왜? 머리 자주 감아야 돼? 손도 자주 씻어야 돼? 엄마, 엄마 나 머리 감을래. 이러는 거야. 엄마 닮아서 머리 감는 거 싫어하는가 보구나. 에이, 무슨. 아, 근데 그래가지고 그 뉴스를 보고 있었거든요. 케이비에스 일 아홉 시 뉴스 이분이 어제 그 아홉, 아홉 시 뉴스에 나왔거든요. 이분이 이렇게 딱 나왔는데 러너님이 어, 어 예쁘다 이랬어. 그래서 내가 누가 이랬더니 저 아나운서 이러는 거여서 갑자기 채아가 그 얘기를 딱 듣더니 나한테 귓속말 하는 거예요. 엄마 어떡해? 그래서 내가 왜? 이랬어. 그러니까 저 티비에 나온 저 여자가 예쁘다잖아 이러는 거야. 근데 얘가 나를 생각해 주는 거지. 엄마가 예쁘다고 해야 되는데 저 아나운서가 예쁘다고 하니까. 그래서 엄마 저 여자가 예쁘대 이래서 그러게 아빠가 저 여자가 예쁘다네. 그래서 내 그랬어. 우리들 귓속말 했어. 그래서 내가 러너님한테 여보 저 아나운서 예뻐? 그러니까 응. 그랬더니 채아가 아빠 저 여자가 예뻐? 그러니까 응 예뻐 이랬어. 그러니까 엄마 어떡해? 그래서 채아가 내가 채아 어쩔 수 없지 내 이랬어. 어쩔 수 없잖아 이랬어. 그랬더니 채아가 가만히 생각을 해요. 딱 아빠를 딱 째려봐. 채아가 딱 일어나더니 아빠한테 그래. 아빠 어 그러니까 채아가 저 여자가 더 예뻐 아니면 내가 더 예뻐? 이러는 거야. <laughs> 나는 나 생각해 주는 줄 알았는데 지가 질투하는 거야. <laughs> 자기였어. 말해봐. 내가 더 예뻐? 저 여자가 더 예뻐? 이러는 거야. 그래서 러너님이 아 채아가 훨씬 더 예쁘지. 아, 근데 엄마 전화 왔는데. 잠시만요. 여보세요?
엄마, 어, 근데 나 머리 감는 거, 어, 나 원래 잘 감는다, 왜 엄마?
아.
왜 나 원래 못 감는, 어, 원래 잘 감, 엄마.
어?
근데 나 원래 잘 감는데, 왜 나랑 왜 머리 못, 못 감는 거, 왜 엄마랑 왜 잘, 어, 닮았어?
응. 응, 응. 아, 채아가 원래 머리 잘 감지?
응.
근데 이제
아, 그리고, 어, 아까, 어, 나, 그, 여자가 예뻐, 남자가 예뻐, 그거 왜 말했어?
음. 어?
여자가 예뻐, 내가 예뻐, 왜 그것도 왜 말했어?
그, 그거?
응,
그, 아, 엄마가 그거 비밀인데, 그치?
응,
아, 그거 엄마가 말해버렸네?
응.
아, 진짜 미안해. 엄마가 앞으로는 비밀을 잘 지키도록 할게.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응.
아, 아, 고마워요. 원래 채아는 머리 되게 되게 잘 감는데, 어, 원래 엄청 머리 잘 감는데, 더 깨끗하게 빡빡 감자고 엄마가 얘기한 거지. 엄마가 더 빡빡 깨끗하게 감겨줄게.
어, 그리고 나 같이 씻고 같이 자자.
아, 오늘?
응.
응, 알겠어요. 여러분, 채아가 얼마나 예쁜지 아세요? 제가 얼마나 채아 사랑하는지 여러분 알죠? 누구보다 세상에서 채아가 제일 예쁘고 채아가 제일 사랑스럽고, 응, 아빠는 머리 잘 안 감고 엄마도 머리 잘 안 감는데 우리 채아는 머리를 그렇게 잘 감아요, 여러분. 저기 뭐 저기 다른 나라 어를 배울까?
이건 엉크도 아니고.
<laughs> 딸큰 좀 당황스럽네요, 저도.
딸크.
야, 나는 시청자분들 눈치보다 이 눈치가 더 보이네. 야, 뭐, 어? 너 여기 방송화면에 뽀로로 틀어버린다. 견디기 힘들면 나 하루 종일. 여보세요?
엄마.
어.
어, 근데 나 어, 눈높이 잠깐만.
음. 어.
눈높이 한 건 다 했고 영어 숙제 다 했어요.
<gasps> 잘했어요.
네.
채아야.
네?
엄마 방송 보고 있어?
어.
왜 엄마 방송 재밌어?
아니? 형아가 가던데?
아, 할머니가 보는 거 채아 옆에서 본 거야?
다, 어, 더 시키던데 엄마 조용해. 지금 크림이 자고 있어.
네가 전화했잖아. 너 조용하고 있는 거야? 그럼 아, 조용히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
아, 크림이 자니까?
아,
아, 알겠어요.
아, 끊어요.
네. 여보, 어제 뉴스 보고 어떤 아나운서 예쁘다고 했잖아.
응, 어,
기억나지? 근데 채아가 질투했잖아.
어,
어, 그 얘기를 방송에서 했다?
어.
근데 채아가 내 방송을 다 보고 있었던 거야.
아, 오늘 유치원 안 갔어?
그러더니 전화가 와. 엄마, 그거 왜 얘기했어? 이러는 거야.
아, 그런 거 왜 얘기했냐고, 방송에?
근데 있잖아.
어,
지금도 보고 있어.
요 방송을?
어, 내가 채아가 머리 잘 안 감는다고 얘기했거든? 엄마,
바로 전화 왔어? 아, 우리 채아가 머리를 얼마나 잘 감는데. 아빠는 아빠는 그런 말 안 한다. 채아야. 얼마나 머리를 잘 감는데 우리 채아가 머리도 잘 감지, 한글도 잘 알지.
나 진짜 운, 운영자보다 더 무서워.
어, 왜 채아가 무서워? 난 채아가 너무 사랑스러운데?
아, 여보가 무섭다. 여보가 너무 무섭다고.
아빠는 채아가 너무 사랑스러워.
어. 아, 여보가 무섭다는 거지.
진짜 우리 채아가 여러분들 덧셈 뺄셈도 진짜 잘해요. 책도 진짜 잘 읽고요.
내가 더 예뻐요? 채아가 더 예뻐요?
채아가 예쁘죠?
음, 그렇구나.
아빠는 채아밖에 모르죠.
아, 딸바보.
아, <laughs> 아 아파.
<laughs> 정말 러너님 딸바보 아닙니까?
아우, 아우, 엄마, 엄마 왜 이렇게 폭력적이세요?
아유, 우리 딸바보. 아니, 딸바보.
아, 정말.
아유, 정말 귀여워 죽겠네.
아, 귀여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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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드름인데.
귀여워 죽겠네. 아우, 딸바보.
어, 엄마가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아유, 정말 귀엽다. 귀엽다.
아, 채아 보고 싶다.
아유, 그래.
아, 채아 보고 싶다.
이거, 이거 그
어, 새우튀김 먹을게.
네, 먹으면서 해.
음, 음. 어, 아유, 볼따구 아파.
러너가 맞는 말 했네. 서 맞는 말.
그러네. 맞을 말, 맞을 말 했네. 아우, 행복해. 아, 결혼하세요. 음, 너무 행복해요. <laughs>